최근에 채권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미국 채권 시장을 조금 간략하게 이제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좀 정리를 해봤고요. 촬영 날짜 기준으로 일월 십삼일인데 채권 금리가 한 사 점 칠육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걸로 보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국채 금리가 조금 올라가는 이유가 있고, 자, 우선 이제 현재 채권 금리가 올라가는 총 세 가지를 정리를 좀 해볼 겁니다. 첫 번째가 그 인플레이션 우려, 두 번째가 연방준비제도 퍼드의 금리 인상 기조. 연준이 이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서 금리를 지속적으로 인상할 거라는 이 기대감이 국채금리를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지금 현재 경제지표가 되게 잘 나오고 있는데 이 경제 성장 및 재정 정책이 경제 성장과 정부의 대규모 재정 지출이 예상이 되면서 국채 공급과 이에 따른 금리 상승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삼 번에 대해서 다 조금 깊게 보자면 이 경제 성장이라는 건요, 성장 기대감이 있을 때 경제가 성장할 걸로 예상이 되면 기업 수익이 증가를 하고 고용이 개선되며 전반적인 경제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게 되고 상대적으로 안전하지만 낮은 수익률을 제공하는 국채보다 주식이나 다른 자산에 더 관심이 쏠리게 되니까 수요가 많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리고 이 경제성장 기대치가 높아지면 인플레이션 압력도 같이 올라갑니다. 중앙은행은 이를 억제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금리 인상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로 인해 시장금리, 국채금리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정부의 지출이 증가가 되면 정부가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대규모 재정 지출을 계획하거나 시행을 하면 이를 위해서 국채 발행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국채 공급이 늘어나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금리가 다시 올라갈 거고요. 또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재정 적자를 늘리고 있죠. 이 시장은 정부의 채무 부담의 증가를 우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는 국채 리스크가 높아지는 금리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요. 이제 현재 재정 지출이 커지면서 민간 부분에서 자본 유입이 감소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점점 더 살려는 사람들이 없는 거죠. 하지만 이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 사이 금리를 영원히 유지할 수는 없을 거라 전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로 부채 상환 부담이 늘어납니다. 이자도 늘어나고 계속 그러면 부채를 더 찍어야 되는 이 딜레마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높은 금리는 정부의 부채 상환 비용을 증가를 시키고 이미 미국은 막대한 국가 부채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국채 금리가 높아질수록 정부가 지급해야 되는 이자 비용이 늘어납니다. 그럼 재정 부담이 더 가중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경제 성장이 둔화가 됩니다. 차입 비용이 증가가 되면서 기업과 기-, 가계 간의 차입 비용도 늘어납니다. 이게 기업에 투자를 하고 소비자 지출이 억제될 수가 있고 결국에 시장 전체를 둔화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주담대 같은 경우, 주택담보대출 금리 같은 경우에는 금융상품 금리가 상승을 하면 또 부동산 쪽이 어려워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금융시장 변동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투자 환경 변화로 인해 높은 금리는 주식시장 등 위험자산에 대한 매력이 감소될 수가 있어요. 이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인 국채로 이동하면서 주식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고, 이를 통해서 금융시장 전반에 불안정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가 연방준비제도 퍼드의 정책 딜레마가 계속될 겁니다. 국채 금리가 높게 지속이 되면 통화정책을 조정하는 데 제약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경기가 안 좋아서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 금리 인하를 하고 싶어도 이미 높은 시장금리로 인해 그 효과가 제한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퍼드에서 금리를 두 차례 정도 낮췄고, 그때 십 년물 금리는 오히려 더 올라갔죠. 실질 금리랑 국채 금리랑 괴리감이 계속 발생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한정 내리기가 어려워진다는 거고, 올해 네 번에서 두 번으로 금리 인하를 줄인 것도 한몫하겠죠. 자, 오늘은 그래서 십 년물 금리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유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십 년물 금리를 오랫동안 지속하지는 못할 거다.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를 오랫동안 저는 지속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트럼프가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몰고 올 수도 있겠지만 현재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아무리 미국이어도 저러다가 한번 꺾이면 하락장이 시작이 되면 쭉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십 년물 금리를 계속 낮추려고 노력을 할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